뭐 별 상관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아니요, 저 앞으로 가고 간석 오거리에서 유턴하세요.
유턴해야 돼요.
네. 여기 왼쪽이,
좌회전이 되잖아, 여기서.
아, 왼쪽이 발로만이에요. 유턴해서 올라와야 돼요. 이 신호에서 지금 유턴하는 거예요. 지금 저 신호에서.
어, 저기서 유턴하는 거구나.
네.
여긴가 보네? 여긴가 보네?
근데 저 유턴해야 돼요. 얘네들 다 그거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이곳은 인천에 있는 콜라텍들이 뭉쳐있는 곳입니다. 지하 일 층은 태성 콜라텍, 이 층은 발로만 콜라텍, 삼 층은 발로만 카바레입니다. 오늘은 망년회 지하 일 층과 이 층을 투어한 다음에 삼 층 발로만 카바레에서 망년회를 하겠습니다. 시설이 참 잘 돼 있네요. 이 층 발로만 콜라텍도 시설이 잘 돼 있네요. 지하 일 층은 약간 연령층이 높은 편, 발로만 콜라텍은 젊은 층, 삼 층은 캬바레입니다. 지금 나오는 동영상은 본 콜라텍과 관계가 없습니다. 하지만 좀 비슷하다 생각하여 저의 자료로 올려봅니다. 지하 일 층에 있는 태성 콜라텍과 발로만 콜라텍을 들려보았습니다. 자, 지금부터 망년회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캬바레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야, 오늘 망년회 벌써 일 년이 됐다.
아니, 형님 관이 없잖아요.
야, 우리 찍은 거 일 년 거 전에 작년에 한 거 봤지? 벌써 일 년 됐어. 내년에는 건강하게 다 잘, 잘 풀리도록 하자.
알아서 편집은 하겠다 이거지. 어, 근데 햇빛이 딱 비쳐가지고 조명이. 끊어요?
제가 해야 돼요?
자, 발로만의 영, 영경 몇, 몇 번이죠?
아, 예, 예. 특권이요, 특권.
몇 번?
예.
한번 선전 좀 한번 해주세요.
아, 우리의 최고의 명성인 발로만을 위하여 여러분들이 발로만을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권 연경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여기 발로만, 여기 대표님 되시는데, 앞으로 발로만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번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조장훈입니다.
아, 잘 놀았습니다.
삼십 년 전에 발로만 캬바레와 양대 산맥이었는데 무학성 캬바레가 있었습니다. 아, 이곳 나이트를 왜 들렸냐고요? 원래 이곳이 인천에서 가장 큰 캬바레였습니다. 하지만 문을 닫아서 지금은 한국관 나이트로 변했군요. 하지만 옛날 생각을 잠시 회상하면서 한번 들려보았습니다. 바로 이 플로링에서 옛날에 춤을 추던 곳이었는데 무학성 캬바레, 옛날 생각을 하며 한번 추어봅니다.
원래 망년회의 마지막 코스는 노래방 아닙니까? 노래방에서 노래를 한번 불러봅니다. 옛날 생각하면서. 이렇게 망년회가 가는군요. 구독자 여러분, 내년에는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일평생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